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12월 16일 토요일에 돌아왔고요. 어제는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동안 안 빼먹으려고 노력했는데 결국에는 늦게 들어와서 빼먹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제 advent calendar랑 오늘 advent calendar를 한꺼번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12월 15일. 이제 거의 다 뜯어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12월 15일. 이런 모양의 이거 약간 코코아 비슷한 맛일 것 같아요. 아, 리치 초콜릿이래요. 이거는 이따가 먹어야 되겠어요. 리치 초콜릿이랑 16일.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16일. 16을 못 찾겠네요. 16일 여기 있어요. 은색입니다. 자, 이게 과연 무슨 맛일까요? 아론디오라는 맛이라는데 무슨 맛인지 이것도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지난번에 테무에서 산 택배랑 또 이거저거 다른 곳에서 쿠팡에서 온 택배랑 많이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무 영상을 처음 올릴 때만 해도 인기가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 제일 인기 있는 영상이 테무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조금씩 테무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아지시는 것 같은데 제가 산 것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쿠팡에서 산 이거 지금 샤워 젤이라고 해서 샀어요. 제가 샤워 젤이 다 떨어져 가서 쿠팡에서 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산양유 향이라고 그래서 냄새가 막 너무 좋다고 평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그냥 이렇게 베이비 로션 같은 거, 우리 존슨즈 베이비 로션 같은 그런 밀크 로션 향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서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써보고 또 후기 좋으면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쿠팡에서 제가 뭘 샀냐면 짜잔! 이게 이제 유행이 한참 지났지만 감초 젤리예요. 제가 감초 젤리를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은데 유튜버분들이 ASMR도 되게 많이 찍으셨잖아요. 먹어보고 싶고 막 맛 되게 이상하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파는 곳이 없고 구매하려고 그러면 너무 비싼 거예요. 이번에 마침 쿠팡에서 구매를 팔길래 이게 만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붙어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요 감초 젤리 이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좀 떨려요. 냄새가 한약 냄새 같이 나고 이게 약간 양갱 같은 질감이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지는 않아요. 사람들이 고무 타이어 씹는 질감이라고 그랬는데 왜 그렇게 말했는지 알 것 같아요. 사서 드시지 마세요. 뱉고 싶다. 끝까지 못 먹겠습니다. 아우, 궁금증은 해결했으니까 감초 맛이 이런 맛이구나. 물 좀 마실게요. 아우, 너무 맛없어. 와, 이걸로 몇 개씩 드시면서 ASMR 찍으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우, 몸서리 치는 맛입니다. 이게 그나마 감초 맛이 덜하다고 해서 샀는데, 아우, 센 감초 맛은 도대체 어떤 맛일까? 자, 이렇게 감초 젤리에 대한 궁금증이 다 풀렸고요. 이번에는 정말 테무에서 온 물건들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입에 남아있어서 너무 찝찝해. 자, 테무에서 온 거 1차로 시킨 게 왔어요. 2차로 시킨 거는 이제 거의 오늘 아니면 내일 배달될 것 같은데 1차로 시킨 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 제가 산 되게 화려한 크리스마스 옷인데 이게 제가 25일에 입고 찍으려고 산 거라고 했잖아요. 10,000원대였는데 이것 나중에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따가 뜯어볼게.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거 반지. 반지가 왔습니다. 10 사이즈인데 널널해 보여요. 이거는 팔찌. 이것도 팔찌. 이거는 집게핀. 이거는 이거 제가 선캐처를 달아보고 싶어가지고 샀거든요. 이거는 일하는 데다가 달아놔야 되겠어요. 선캐처가 예쁜 것 같아. 예뻐, 예뻐, 예뻐. 그리고 이거 귀걸이, 이거 목걸이, 와, 이거 귀걸이. 이거는 아까 반지. 저는 아까 10 사이즈보다 9 사이즈가 저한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팔찌. 팔찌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저 이렇게 큐빅 반짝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브로치. 하나하나 열어볼게요. 이렇게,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비슷한 거 너무 많이 샀다. 이것도 팔찌. 팔찌. 자, 일단은 액세서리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위에 있는 반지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세한 정보는 위에다 같이 띄워드릴게요. 오늘은 주말이라서 그래도 물론 주말이지만 제가 나가서 해야 될 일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밤을 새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빼먹지 않고 올리도록 할게요. 이건 사이즈 9 사이즈고요. 이렇게 끈 형식으로 되어 있는 팔찌예요. 아, 팔찌가 아니라 반지. 이렇게 하니까 두 번째 손가락에 딱 들어가요. 예쁘다. 아까 그 금색 반지도 껴볼게요. 금색 반지가, 이거는 금색 반지는 제가 10호를 샀는데 저한테는 9호나 8호가 맞을 것 같아요. 요 10호는 엄지손가락에 맞을 것 같은데요.
이 반지가 1,000원도 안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근데 엄지손가락에 샀는데 세 번째 손가락에 해볼까요? 좀 10호는 너무 컸다, 나한테. 나를 너무 과대평가했나 봐요, 저를. 세 번째 손가락에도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좀 줄이 꼬였어요. 꼬인 건가? 이쪽 줄이 꼬인 부분을 좀 뒤로 가게 해서 이렇게 굉장히 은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거 끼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종교가 아무래도 천주교다 보니까 이렇게 마리아 상, 마리아 그 각인이 되어 있는 그런 팔찌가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 블루색 포인트도 예쁘고 저희 스카이 블루에 완전히 빠져 있거든요. 이렇게 팔찌. 또 가격을 이따가 위에다가 옆에다가 띄워드릴게요. 진주가 이렇게 약간 담수 진주 같아요. 그리고 무게감도 어느 정도 있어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깔만 변색이 안 된다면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요 반짝이 목걸이인가 팔찌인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무가 확실히 저렴해서 지금 미국에서는 테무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위에 정보 띄워드릴게요. 이런 팔찌는 끼우는 게 조금 어려워. 이게 팔찌인가 목걸이인가? 이거 초커 같기도 했었어요. 초커인 것 같기도 하고 팔찌치고는 좀 많이 아니야 근데 <laughs> 목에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건 팔찌가 맞습니다. 네, 팔찌 되게 지금 화면에서는 제가 좀 카메라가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뿌옇게 나오는데 진짜 실제로 봤을 때 정말 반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팔찌도 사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자수정 느낌의 팔찌를 또 사봤어요. 이런 거 적어도 한국에서는 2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너무 싼 거지. 그래서 안 살 수가 없는 거지. 아, 이거는 이렇게 탄성 있는 걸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요 줄을 이렇게 늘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쭉 해서 늘려서 찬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줄여주면 이거는 사이즈 구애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쁘죠? 귀걸이 예쁘죠? 귀걸이도 한번 해볼게요. 한쪽만 해보겠습니다. 빨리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볼까요? 귀걸이 뜯어본 김에 또 귀걸이 하나를 뜯어볼게요. 아까 제가 좀 달랑거리는 귀걸이를 샀잖아요. 그 귀걸이는 정말 어떻게 보면 조금 유치할 수 있는데 리본 귀걸이에요. 이런 달랑거리는 것이 하고 싶더라고요. 물론 일하러 갈 때는 못하고 유튜브 찍을 때, 근데 또 어때? 일하러 갈 때 할 수도 있지. 이건 좀 잘 들어가요. 예쁘다. 이쪽 옆에도 끼워볼게요. 달랑달랑해서 기분이 좋아져요. 이번에도 팔찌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까 산 팔찌랑 조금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너무 비슷하면 선물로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는 그게 조금 달라요. <laughs> 아까는 스카이블루였다면 이거는 약간 상아색. 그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포인트로 큐빅이 박혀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줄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렇게 하면서 팔찌를 찰 수 있어요. 또 잘 하고 다닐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들이 아니라서 액세서리 좋아하는 친구나 지인 있으면 이런 거 선물로 해서 포장 예쁘게 해서 줘도 크리스마스 선물로 기분 날 것 같아요. 테무가 제가 볼 때 쉬인이나 알리익스프레스보다는 확실히 배송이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배송이 많이 될 철이라서 좀 늦었지만 거의 일주일에서 2주 전에는 꼭 배달이 된다고 보면 돼요. 배송이 된다고. 이거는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이런 은색 체인에 이런 담수 진주가 있고요. 잡아라. 이렇게 체인에 이렇게 스네이크 라인 체인에 이렇게 볼이 있어서 이렇게 좀 더 우아해 보이는 것 같아요. 우아하고 좀 여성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목티에다가 목폴라에다가 하면 잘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목폴라에다가. 지금 제가 입은 옷에는 안 어울리지만 자, 그 다음에 브로치 열어볼게요. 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면 촌스러울 텐데 딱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겨울에 검은 코트 많잖아요. 검은 코트나 이런 니트에다가 포인트로 이렇게 하나씩 달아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다 한번 달아볼게요. 이 옷에는 안 맞고 약간 블랙 색상이 어울릴 것 같기는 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저렴하게 주고 샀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가격을 위에다 띄워드릴 건데 좀 이렇게 괜찮은 것 같은데 포인트 되고. 머리끈 보겠습니다. 머리끈이 아니라 머리핀. 아, 이거는 좀 싼 티 나네요. 이거는 사지 마세요, 여러분. 화면으로 보면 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좀 플라스틱도 그렇고 좀 저렴해 보이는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제 머리 올려볼까? 제가 머리숱이 좀 많은 편인데 이걸로 집힐지 모르겠어요. 집히네요. 점점 머리가 빠지고 있나 봐요. 네, 집힙니다. 머리를 좀 틀어 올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선캐쳐 뜯어볼게요. 선캐쳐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세트예요. 선캐쳐 처음 사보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뭐야? 이렇게? 아, 줄이 꼬이면 안 되니까. 예쁘다. 예쁘죠? 선캐쳐는 일하는 데 달아놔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줄이 꼬이지 않게. 이런 거 보면 기분 되게 좋잖아. 집에다 매달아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두 개는 그냥 안 뜯어볼게요. 어차피 같은 거고 다시 포장해서 가져가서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영롱하지요? 되게 영롱하다 정말. 선캐쳐 부딪히는 소리. 이제 다시 집어넣어 볼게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LED 초인 것 같아요. 제가 LED 초도 하나 샀어요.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싶어서. 근데 이 종이를 빼야지 불이 들어와요. 와, 예쁘다.
LED 초는 책상 위에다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이 이 산타클로스 옷입니다. 자, 생각보다 얇아요. 저 되게 두꺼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프린트 자체가 그렇게 된 거지 얇은 천이에요. 제가 되게 큰 사이즈 샀거든요. 편안하게 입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제가 일부러 널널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99 사이즈 샀는데 진짜 커요. 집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2차로 테무가 오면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